종묘에는 없습니다. 경복궁에는 있습니다. 종묘에는 없습니다. 창덕궁에도 있습니다. 종묘에는 없습니다. 요 옆에 운현궁에도 있습니다. 그런데 종묘에는 없습니다. 대체 이것이 왜 없을까요? 종묘의 정문이죠. 외대문입니다. 외삼문이라고도 하고 창현문이라고도 합니다. 정도전이 붙인 이름이 창현문이죠. 이 창현문에 조선은 일대 태조 이성계에서 시작해서 27대 순종에서 망한다는 그 예언까지 담았다고 해서 신비로움이 더해지는 이 종묘의 정문 창현문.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문의 이름을 써놓은 현판, 편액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외대문인지 외삼문인지 창현문인지가 당초에 쓰여 있지 않습니다. 그렇습니다. 종묘에는 이 안에 어떤 건물에도 그 건물의 이름이 이거다라고 쓰는 현판, 편액이 없습니다. 우리가 여기는 정전이다, 여기는 영녕전이다 하지 쓰여 있지가 않습니다. 대체 왜, 정말 그렇다면 왜 종묘의 각 건물에는 그 건물 이름을 써놓은 현판이, 편액이 없을까요? 네, 오늘 이 문제 푸시면 정말 제가 추첨을 해서 푸짐한 경품 꼭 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종묘 안에 공민왕 신당입니다. 종묘는 조선 이씨 왕조의 사당인데 여기 고려 공민왕이니까 왕씨가 모셔져 있는 게 약간 뭐 뜬금없기도 하고 생뚱맞기도 합니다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, 여기에도 뭐 공민왕 신당 이런 현판, 판액이 없습니다. 저 안에 영정만 모셔져 있고 이게 공민왕 신당인지 아닌지 없어요. 종묘 정전이 지금 보수공사 중입니다. 이 정전은 종묘의 메인 공간이고 여기 이제 역대 왕들의 신위가 다 모셔져 있죠. 가로로 100m가 넘어서 세계 최장, 가장 긴 건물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저 절제돼 있고 대칭돼 있고 반복되고 있는 이 아름다움 때문에 서양의 그 파르테논 신전, 여기와 비견되는 정말 세계적인 건축물인데요. 자, 근데 역시 여기 정전에도 그냥 여기가 정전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현판, 아무리 봐도 눈 씻고 찾아도 못 찾습니다. 없기 때문이죠. 조선태조 이성계의 4대 조죠. 목조, 익조, 도조, 환조가 모셔져 있고요. 또 사연이 많으신 왕들입니다. 뭐 대표적으로 단종 여기 계시고요. 또 비운의 사도세자도 여기 모셔져 있는, 즉 조선시대 정말 사연 많은 왕들의 신위가 모셔져 있는 곳 영녕전입니다. 아, 영녕전에도 현판, 편액이 없습니다. 현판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왜 이럴까요?
재궁인데요. 이 재궁 어디를 봐도 여기도 여기가 재궁이다 뭐 이렇게 쓰여 있는 현판 없습니다. 전사청의 전자도 안 보입니다. 없습니다. 이게 악공청인지 아닌지 뭐 맞나요? 종묘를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. 그참 이상하지 않습니까? 왜 여기에는 건물 이름들을 써놓지 않았을까요? 네, 문제로 드립니다. 퀴즈입니다. 자, 영상 보시고요. 아, 정답! 이거다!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그 중에서 10분을 추첨을 해서 별다방으로 할까요? 별다방 스타벅스 두 분이서 드실 수 있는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네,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예.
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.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, 오늘.
하신 지 오래되셨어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